춥어요 아, <laughs> 완벽한데요? 아 예? 완벽해요? 네. 아이 뭘 완벽해 아, 완벽이라는게 어딨어 앞에서 카메라 보는거? 아. 액션 카메라를 아 예예예 예, 예. 제가 유튜브를 하거든요 아. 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아, 오늘은 우리 동료들하고 <laughs> 아, 쿠파발에서 시작을 해서 이말산을 산책길 삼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이말산을 넘어서 이제 북한산 둘레길 조금 걷다가 여기 노고산 그 언저리에 그 산가라는 아, 숯불고이 식당이 있습니다 아, 그 식당 가서, 어, 간단하게 해식을 할것 같습니다. 예, 그냥 이렇게, 그냥 살살 길로, <laughs> 즐기면서 걷고 있습니다. 어, 뭐 이렇게 산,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가끔 이렇게 산책길을 걷는 것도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한 100m 정도 올라가면 산가가 있습니다. I need 저렴하고 몇년전 고객인데도 안 옵니다. <놀�1>